할렐루야. 이 저녁에도 천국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예, 저녁에도 힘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상 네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우리 지난주에는 역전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역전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역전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시고, 그렇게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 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 영적인 상태를 역전시켜 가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 사람 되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그리고 매 주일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재충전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며 한 주를 살아갈, 그리고 이 남은 인생을 살아갈 힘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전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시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고난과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개의치 않으시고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는 우리 새소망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상은 일 장에서 한나와 브닌나를 대조해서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장에서는 엘리의 두 아들과 사무엘을 대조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면 사울과 다윗을 대조하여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구조를 병치구조라고 하는데 이렇게 같이 놓고 대조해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십이 절 앞에 십일 절을 보면 우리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아이는
예, 아멘. 그 아이는 그랬어요. 그 아이는 한나가 가-, 옷을 가지고 올 때도 십구 절을 보면 작은 겉옷을 지어왔다 그랬어요. 그만큼 어렸습니다. 어렸지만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를 뭐 했다고요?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리고 십팔 절에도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에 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예, 십일 절과 십팔 절에서 계속해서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과 동시에 십이 절에서부터는 누구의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 엘리의 두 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죠. 홉니와 비느하스는 십이 절을 보니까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행실이 나빴다. 음.
예전 성경에, 바뀌기 전 성경에는 불량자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들은 불량자라, 그 다음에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알지 못하더라가 아니고 알지 아니하더라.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도 없다. 다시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관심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아버지가 엘리예요. 엘리 제사장입니다. 이 당시에는 제사장이 레위 지파의 혈통을 따라 내려오기 때문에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 하나님에 대해 관심도 없고 하나님을 알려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 아들도 뭐가 돼요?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어서 하기도 싫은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괴롭겠어요. 이런 사람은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해주면 제일 좋아요. 그런데 제사장이 됐으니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제사장이 됐어요. 얼마나 비극입니까? 그러니 이 한 절만 봐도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영적인 상태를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제사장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한나의 마음과 뭐였다고요? 통하였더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준비시키셔서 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시고 아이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은 어려서부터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멸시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어떤 행동이 반복되고 있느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행동이 반복되면 그게 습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복되기 전에 뭐 해야 돼요? 그걸 끊어주어야 돼요. 부모들이 책임은 그 잘못된 걸 호되게 혼을 내서라도 잘못된 행동이 반복되지 않게 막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습관이 됩니다. 그러면 세 살 버릇 언제까지 간다고요? 어, 여든까지 가는 겁니다. 바뀌지 않아요. 어릴 때 안 바뀌면 안 바뀝니다. 그런 모습이 에스겔, 아니, 예레미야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서부터 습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습관은 뭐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 되어 있다고요. 그랬으면 제사장에서 쫓아내든가 아니면 이 아이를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십칠 절에 오늘 말씀 봅니다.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뭐하였더라? 멸시하였더라. 하나님을 알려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관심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라는 직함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사는 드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어떻게 드립니까? 억지로 드립니다. 억지로 드리니까 어떻게 했어요? 전혀 마음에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그냥 고문인 거예요. 제사 자체가. 예배, 예배 자체가 고문인 거예요. 예배가 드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억지로 싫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니까요. 억지로 하다가 잘못되어질 수 있어요. 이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관습을 거꾸로 하면 뭐예요? 습관입니다. 그들이 백성에 대하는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러하니, 어떤 사람이 제사 드리러 고기를 삶을 때 사환이 갈고리 가지고 와서 그냥 고기 삶는 그 뭐라 그럴까요? 솥? 솥에다가 그냥 갈고리를 찍어가지고 걸려 나오는 걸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제사장이 뭐예요? 먼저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왔는데 화목제물이겠죠. 그러니까 고기를 가져가겠죠. 화목제물 가져갈 때 제, 제, 가져와서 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님께 아직 드리지도 않았는데 먼저 뭘 해요? 고기 달래는 거예요. 아니 삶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사환 보내가지고 오늘 제사장께서 입맛이 좋지 않다고 물에 들어간 고기는 싫으니까 바베큐를 드셔야 되니 생고기를 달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억지로라도 뺏어가겠다는 거예요. 내놓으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오늘날로 말하면 일반 성도가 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아 그러지 말라고, 예배 드리고 난 다음 주겠다고. 그런데 목사가 와서 억지로 뺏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하면. 이게 말이 됩니까? 구약에 보면 레위기 칠 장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화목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들을 위한 몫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남은 것, 기름 가장 좋은 것이나 기름 같은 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남은 것을 제사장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거룩한 곳에서 그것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먹는 것 자체는 잘못되지 않았어요. 근데 뭐가 잘못됐어요? 그들의 자세와 태도와 우선순위가 달라졌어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가 우선이 아니고 뭐가 우선이에요? 자기 자신이 우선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왔다고 말을 하지만 예배를 내가 드리기 전에 예배를 뭐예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자꾸 예배를 보려고 해요. 내가 예배의 참관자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보는 그냥 관객처럼 앉아 있는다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하는 태도라니까요. 우리에게는 그런 태도는 없는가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의 이런 모습들은 어려서부터 뭐예요? 습관인 거예요. 오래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막지를 못해요. 아버지도 그걸 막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아니지만 오늘 본문 다음에 있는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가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사를 멸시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멸시해요? 사람도 멸시합니다. 사람들이, 일반 성도들이 와서 그러지 말라고 막을 만큼 그들의 행위는 타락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멸시하고 억지로라도 빼앗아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배를 실패하면, 예배를 실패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면 반드시 사람도 멸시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은 사람을 함부로 대하게 돼 있습니다. 함부로 대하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예배 생활이 어떤지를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엘리의 두 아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과 자세와 태도는 어떠합니까? 우리의 예배의 습관은 어떻습니까? 이 제사장, 제사장이라고 말하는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습관 자체가 이런 모습이라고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습관이 어떻습니까? 습관적으로 자진 않습니까? 습관적으로 딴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습관적으로 몸은 여기 와 있는데 머리와 모든 것은 다 다른 곳에 가 있진 않으세요? 그런 잘못된 습관이 우리의 예배의 태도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예배의 태도를 망가뜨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망가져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도 망가집니다. 우리의 전반적인 모든 것이 뭐예요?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저녁에 예배 드릴 때 예배 끝나고 구호를 외칠 때마다 뭐라 그래요? 예배 성공이 신앙의 성공이고 신앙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다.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홉니와 비느하스는 예배에 뭐 했다고요? 실패했다고요. 예배에 실패하니 그들의 신앙이 실패하고 그들의 신앙이 실패하니 결국은 뭐가 실패해요? 그들의 인생이 실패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을 섬겼더라. 예배에 성공하니 그의 신앙이 성공하고 그의 신앙이 성공하니 그의 인생이 뭐하다고요? 성공하는 거예요. 그의 인생이 어떻게 성공합니까? 세상적으로 부해지고 잘 나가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일평생 잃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가 은퇴할 때도 뭐라 그럽니까? 내가 은퇴하고 나서도 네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일평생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거 계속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인생의 성공이요. 오늘 우리의 습관은 어떠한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는 어떠한가? 오늘 어, 유초등부 예배 드릴 때쯤 돼서 이선미 집사님이 남편 이희만 아버님하고 그 아들 동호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이제 아들 오늘 지금 이제 지금 비행기 탔을 거예요. 출국하는데 기도 받으러 왔다고 그러시면서 뭐 대화하고 기도도 해드리고 보냈는데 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 아들을 어떻게든지 이렇게 신앙으로 이끌어 보기 위해 애쓰고 계시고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는데 아예 물어봤어요. 몇 시 비행기냐? 일곱 시 비행기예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어, 그러면 한 다섯 시쯤 들어가겠네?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니요. 네 시 반에 들어가요. 아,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필리핀에 가기 위한 비행기를 타기 위해 두 시간 반 전에 교회, 어, 교회가 아니고 <laughs> 공항에 가는 아들. 전 그걸 보면서 우리는 예배 드리기 전에 어, 두 시간 반 전에가 아니라 이십 분 전에 예배당에 와 있는가. 공항에서 비행기 타려고 해도 두 시간 반 전에는 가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 한번 생각했어요. 걘 두 시간 반 전에 비행기 타러 가더라고요. 아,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는 사무엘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는 예배의 태도의 모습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변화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하세요. 영적인 타락은 반드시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영적인 타락은 무엇으로 오게 돼 있다고요? 성적인 타락으로 오게 돼 있다. 이들이 예배에 실패하니까 이십이 절에 성적인 타락이 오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무너지게 돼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엘리의 반응은 뭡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엘리 반응이에요. 아니, 아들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고기를 드리기도 전에 먼저 자기들이 먼저 갈취해 가요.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인들하고 잠자리를 해요. 그런 소문을 다 들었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실체를 다 알았어요. 그런데도 엘리가 하는 말은 뭐예요? 너희들을 향한 내 소문, 너희들의 소문이 좋지 않다. 그러니 그러지 말라.
이게 여기서 끝날 일입니까? 당장에 쫓아내든가 아니면 반 그냥 어, 녹초를 만들든가 뭘 어떻게 해서라도 이걸 끊어줬어야 되는데 끊질 않아요. 그냥 말만 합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 두 아들은 죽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습니다. 근데 그걸 막아주질 않은 거예요. 누구의 책임이에요? 아버지 책임입니다. 그게 자녀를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요, 죽이는 거라니까요. 그 아이를 때려서라도 그걸 막아주는 게 그 아이를 살리는 길이에요. 아니면 그 아이는 죽어요. 어떤 것이 옳습니까? 아마 이럴 때 오은영 박사님이 오시면 난리가 나겠죠. <laughs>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한지 돌아보세요. 이 엘리의 두 아들은 자신들에게 그리하지 말라고 예배의 잘못된 부분을 막아서고 있는 백성들을 무시하고, 그리고 성전에서 수종 들고 있는 여인들마저도 자기들 마음대로 뭐예요? 성적 놀이기로 삼아요. 사람을 뭘로 생각해요? 자신의 쾌락의 도구로 생각하고 자신의 이 식욕의 도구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는 사람들, 세상에서 제일 악하고 제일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목적이 아니고 수단이 되어 있는 거죠. 왜 그렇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습니다. 예배에 실패함으로. 인류 최초의 예배에 실패한 사람 누구입니까? 가인. 아벨과 가인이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어요. 왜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습니까? 이유가 뭐예요? 아벨은 양으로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채소로 제사를 드려서 그런가요? 히브리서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믿음으로예요. 양이냐 채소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믿음 없는 제사를 드렸다고요. 그걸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고요. 그랬더니 아, 가인이 하나님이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심을 보면서 아벨의 제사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분노하고 시기하여 어떻게 합니까? 자기 동생을 쳐 죽여버려요. 예배에 실패한 인생이 어떻게 변해요? 살인자로 변해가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예배가 어떤가를 돌아보셔야 돼요. 이사야 일 장을 보십시오. 우리 이사야 일 장 한 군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의 실패한 모습이 어떠한가? 이사야 일 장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 절. 이사야 일 장 십 절입니다. 십 절부터 읽어내려갑니다. 시작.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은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세요? 소돔과 고모라라고 부르세요. 그러면서 그들의 모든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거북하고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무겁고 곤비하여 괴로워서 죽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말라기 일 장에서 뭐라 그러셨다고요? 차라리 성전의 문을 닫아버렸으면 좋겠다 그러셨다고요. 예, 예레미야 칠 장에서 뭐라 그러셨어요? 기도하는 집이어야 할 이 집이 도둑의 소굴이 되어 있다 그러셨다고요. 왜요? 예배에 실패함으로. 예배에 실패함으로 그들의 삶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망가져 버렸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들의 삶이 무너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드리는 이 공예배, 이 공예배를 바르게 드리지 못하면 여러분은 일주일의 삶의 예배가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 공예배가 성공하지 못하면 삶의 예배 절대 성공 못해요. 어떤 분들 그래요. 아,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이고 모든 것이 예배인데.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공예배가 바르게 드려지지 않으면, 우리가 옛말에 그런 말 있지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자세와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가 보이게 돼 있어요. 오늘 보로, 오늘 본문에 있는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이. 그런데 그들을 향하는 아버지의 말이 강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제발 그러지 말아라 그랬다고요. 근데 이 아들들은 그 아버지의 말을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안 들어요. 첫 번째, 이 아들들은 누구의 말을 듣지 않습니까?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 말을 무시합니다. 두 번째, 아버지의 말을 무시합니다. 세 번째, 누구의 경고를 무시할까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해요.
왜 그렇게 됩니까? 마음이 굳어져서 귀가 닫혀 있어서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할례를 받지 못한 귀를 가지고 있어서 누가 말을 해도 듣지 않는 거예요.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께 예배가 무너지니 모든 게 무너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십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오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주변의 사람들의 말을 통하여서. 그 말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우리는 그 말을 듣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어떻게 했어요? 이겼죠. 어떻게 이겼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겼다 그랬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이 큰 죄로 득죄하리이까? 그게 뭐예요? 올바른 예배에 성공한 사람의 모습이요. 올바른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은 그 삶의 모습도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 앞에서 하니까요. 저는 그래서 저희 아이들하고 이렇게 매일 저녁마다 성경 읽기 할 때면 가끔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애들이 이제 자기 전에 성경을 읽거든요. 그럼 지들이 좀 피곤할 때도 있고 안 읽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럴 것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태도가 안 좋아. 태도가 안 좋을 때 있고, 아 그냥 빨리 읽고 끝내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순간 저도 모르게 기분이 확 상하면서 속에서 이런 말이 튀어 올라오다 입에서 막혀요. 때려쳐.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입에서 올라왔다 여기서 막혀서 나가진 않지만 때려쳐라는 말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 인간인 제가 봐도 그런 태도는 아닌데 하나님이 보시면 어떠시겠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드려지는 예배의 요식 행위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자세와 태도를 보세요. 그래서 태도라는 게 참 중요해요. Attitude라고 하죠. 어, 그 태도, 자세가 너무 중요합니다. 왜요? 태도 안에는 그 사람의 경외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 우리 선조들의 예배를 참 귀하게 여긴 거예요. 왜요? 우리 조상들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그 예배의 자세와 태도가 철저했습니다. 정말 철저했어요. 어떻게 보면 은혜 없는 사람이 보면 너무 율법적이다 싶을 만큼 철저했어요. 여러분, 그게 왜 그렇게 철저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철저하게 사랑하고 경외했기 때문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외함과 하나님을 사랑함이 빠져버리면 율법주의가 돼버리지만 그게 아니면 그건 정말로 살아있는 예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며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래서 아모스서 사 장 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만날 준비를 하라. 저와 여러분은 예배에 나오실 때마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십니까? 공항에 갈 때 출국 준비를 하듯이 패스포드 여권을 챙겼나? 뭘 챙겼나? 준비하듯이 하나님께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내 옷매무새가 바르게 잡혀져 있나? 하나님께 드려질 예물이 제대로 준비되어 있나? 하나님께 드려질 내 마음의 태도와 자세가 바르게 되어 있나? 한번 되돌아보십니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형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 형식 속에 여러분의 마음과 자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며 정말 하나님께 바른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기 위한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을 때 우리의 관심사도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우리 청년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청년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우리 장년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청년들의 관심사는 직장과 뭐 대학 졸업과 뭐 연봉과, 우리 장년들의 관심사의 거의 대부분은 건강일 거고, 그런데 중요한 건 직장이든 연봉이든 건강이든 뭐가 됐든 거기에 최우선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것을 하고 있는가? 그게 없으면 우리의 모든 삶은 의미 없는 삶이 돼버려요. 그리고 나면 시간 지나면 허무해집니다. 내가 그동안 뭐 했나? 허무해져요. 근데 지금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마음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오늘을 살면 시간이 지나서도 그건 인생이 허무해지지 않아요. 의미 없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고린도, 아, 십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저와 여러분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믿습니다. 주 안에 있을 때 우리의 모든 삶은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 밖에 있을 때 여러분의 삶은 무엇이 됐든 헛됩니다. 그게 전도서의 솔로몬의 고백이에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게 헛되다. 그러나 주 안에 있으면 어떤 것이 됐든 헛된 건 없고 모든 것이 다 의미 있는 일이 돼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에 그러셨어요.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그 틈을 메우시며 벌어진 것을 하나님께서 메우셔서 옛적 같게 하리라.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때 기쁨과 신령과 진정을 다해 예배했던 것 같은 그런 예배의 자리를 다시 회복시키리라. 하나님이 오늘 그걸 누구를 통해서 이루시겠다고요? 사무엘. 사무엘을 통해서 무너진 예배를 일으키세요. 그래서 그들이 미스바에 가서 뭐예요? 대각성과 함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가 회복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도 그렇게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공예배가 회복되시고 하나님을 자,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가 회복되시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가 회복되셔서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는, 그래서 어디를 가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